자, 삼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자석을 이용한 장난감 만들기 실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제시된 자석 그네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무젓가락 세 개를 모아서 고무줄로 튼튼하게 결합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세 가닥을 벌려서 또 반대쪽에 고무줄로 묶어서 결합을 해야죠. 또 이 세 가닥을 반대편에 또 나머지 나무젓가락으로 결합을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럼 지금처럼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선생님은 굉장히 이제 오랜 경험과 노력을 통해서 숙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자석근의 틀을 쉽게 만들 수 있었지만, 실제로 학생들한테 이 과정을 시켜보면 굉장히 어려워하고 잘 완성되기 못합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정사면체 아래쪽에 자석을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놓아보면 굉장히 높이도 다르고 위에 이제 자석을 고정해야 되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동원해서 쓰리디 수업 자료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쓰리디 수업 자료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사면체 꼭지점 역할을 하는 부품, 홈이 파여 있는 부품이 전부 네 개, 나무젓가락이 총 여섯 개. 나무젓가락을 분리하여 이 홈에다가 바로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학생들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몸체의 아래쪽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나무젓가락을 또 넣으면 짜잔! 정확한 정사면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기존에 고무줄로 묶어서 만든 것과 비교해보면, 자, 우리가 자석 그네를 만들기 위해서 아래쪽에 자석을 붙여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잘라서 나무젓가락에 붙여야 됩니다. 근데 나무젓가락의 면이 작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가 단단하게 고정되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또 높이도 다르기 때문에 자석 그네가 잘 정확하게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로 쓰리디 수업 자료로 자석을 결합할 수 있는 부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홈을 나무젓가락에 끼우기만 하면 자석 그네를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석과 자석을 결합할 수 있는 부품을 붙이면 보는 것처럼 자석과 홈을 몸체, 자석 그네의 몸체 아래쪽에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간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자, 그리고 가장 위쪽에 이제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원형 자석을 묶어서 자석 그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구멍이 있는 원형 자석을 가장 위에 고정해서 이제 자석 그네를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석 그네가 굉장히 잘 움직이죠. 자, 그럼 우리가 기존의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나무젓가락을 고무줄로 고정해서 만드는 자석 그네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이 나무젓가락에 단단히 고정이 되지 않아서 지금도 자석에 자석끼리 서로 붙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쓰리디 수업 자료를 이용하면 굉장히 튼튼하고 고정이 잘 되어 있는 자석 그네를 학생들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